멍. 안녕하세요. 똑똑한 댕댕이 황금이가 풍산형아의 빨간색 비밀을 알려줄 거예요.
응? 예전엔 풍산형아 차트에 빨간색이 별로 없었대요. 그래서 심심했나?
그런데 갑자기 빨간색 막대가 나타났대요. 막대가 로켓이 됐어. 다들 소리쳤대요. 크왕. 이 빨간색은 바로 엄청난 괴악 소문 때문이었대요. 황금이는 다 알죠. 빨간색이 잘 어울려요. 빨간색을 보여주세요. 빨간색 이야기 재미있었나요?
Move that body.